네, 오늘 할 게임은 외전 길만 걷는 고상입니다. 나 이거 일부러 안 봤어, 다른 사람들랑. 뭐야? 응? 잠깐, 여기는 길이 아니잖아. 아니, 도대체 어떤 사람이 길을 끊어놓은 거야? 어쩔 수 없지. 점프해서 지나가야겠다.
어?
어? <laughs> 어, 기분 나쁜 꿈이었어. 꿈을 꿔도 왜 이런 꿈을 꾼 거야?
네. 찌끄럽게 처음
레고를 밟았다. 진짜 참 잘 뒤지네. 아, 여기 보이는구나. 레고. 아이, 씨발.
어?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보낸 곳이 도와줘요 넣고면서 신을 왜 이런 거야? 그런데 무슨 이유로 보낸 거지? 모처럼 이거 광고 아니지?
너한테 지도가 있는 거 보면 광고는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일인지 한번 찾아볼까? 여기서 북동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 자, 가볼까? 나 얘네. 아이, 씨발. 야, 어. 아이, 씨. 어. 어. 아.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동쪽이라고 했지? 오른쪽 길이 끊어졌으니까 측면 짱구를 볼까? 아니, 어떤 사람이 길 끊어놓은 거야. 어쩔 수 없다. 저때 지지를 안다고 이거. 어. 아, 이 잘.
갈 수 있잖아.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다. 마지막 분명 페이크 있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누가 봐도 수상하잖아, 이거. 쟤는 뭐야? 안녕, 친구? 저도 살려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너, 얘 살 빠졌어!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야, 잠깐, 쟤 영화 아니야, 혹시?
승지? 멈춰라. 뭐하다. 여기 편지 갖고 왔어요. 아, 그럴 때문이구나. 이층에. 네. 안으로 들어갈까?
음. 이 씨프랄 새끼.
하하, 안, 야! 가자. 가자. 다 되나? 야, 저기요. 아, 아, 이거구나. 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일단 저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자. 이거 누가 봐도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길이 끊어졌네. 그렇다면 응, 알아. 오케이. 에마. 오, Made in China. 아니, 이거 아니야, 코리아. 어. 아, 잠깐만.
점프, 점프, 점프. 어, 이건 넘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아, 그래. 어.
어? 어? 어?
그만할래. 여기 너무 보기 싫어. 안 속아. 한 번도 돼.
그래, 올라가자. 아,
아, 분리로 날 쳐다본다. 저 이 편지 보고 찾아왔어요. 오, 아주 잘하네. 야, 하고 식당 말려. 넘어져서 핑퐁. 아, 이 녀석 공주를 구해. 내 아무 말도 안 해. 공주를 무사히 재워준다.
잠깐만요. 말도 없이 사람을 데려온 싸가지. 아니, 나 가겠다고 뭐 보내면 어떡해? 이게 안 챙겼어.
Hey, that's pretty good.
<laughs> 공주가 구해주겠지 뭐. 야, 이거. 아이, 씨발. 이러면서. <laughs> 그리고 하면 나
뭐라 해야 되지? 이럴 줄 알았다. 너 이럴 줄 알았어. 아이씨, 잠깐만요. 야, 나와라. 나와라.
언제까지 할 거냐? 생각해보니까 계속 이렇게 힘 빼지 말고. 아, 그러네. 아, 아, 아. 들어가자. 왜 우리야? 승현이 왜요? 마, 마구간 지름길 여기. 잠깐, 여기. 어? 어? 맞네. 아,
이렇게 해서. 네?
좋았어. 어, 내가 왕이다. 공주 공주는 방해했다. 공주를 구하러 왔다. 어서 풀어줘. 아니면 너
아, 대단해. 응? 나 아무것도 안 했네. 이걸 시켜갖고 이걸 거울 가서 공부를 제발 하거라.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더럽게 들리네. 당신! 네, 그렇지. 그거야, 우산. 네, 모른다고요? 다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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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요? 바로 이상한 말 들어갔지만 막상 보이지 어떡하죠?
응. <laughs> 어머나! 망했어. 포탑이 포탑이 열렸네요. 어서 왕국으로 돌아가도록 해요. 어, 네. 어서 왕국으로 돌아갑시다.
어, 고마워. 덕분에 우리 딸 많이 거리에서 무사히 집에 올 수 있었다. 무엇보다 내 바람 왜 이러면서 원래 다 빨간색으로. 아, 이게 이날 오는 진짜 아니라 진짜 이렇게 분명 싶었다네. 어, 어. 이러고 말로 참 타고 어떤 아주 말할 수 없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용사님, 야, 용사님 뭐 하실 거예요?
자, 저 사람이요.
What's up, fuckers?
아니, 아빠 이게 저보다 아주 죽 뻔했어요. 아니, 그게 사실이야. 진짜 용사 모르겠지만 딸내미 우리 좀 사실다. 사실 그거 다 이거 다시 나중에 용사 아니야, 용사 아니, 사기꾼이었던 애야. 제발, 저는 사기꾼에 우리 내 딸로.
이번에 꾸라. 여봐라. 쌀을 당장 가방 털어놓아라. 진짜 너무하네. 아, 이 뭔 꼴이야. 내가 왜 여기 같이 있어야 하는 건데. 그렇게 시간 흘려 이십 년 후 이름만 커로는 감옥에서 트라우마를 극복하게 되었고 너무 기쁜 나머지 탈옥하려던 순간 쇼크사였다. 끝.